자, 삼십육 과에서 우리가 니팔 강자음 어근을 배웠습니다. 단순 재귀형과 수동형이 되는 니팔 강자음 어근을 배웠는데 우리 연습 문제를 풀면서 아, 복습을 해 보십시다. 종합연습 일 번. <clears throat> 저를 닮지 않았나요, 이거? 네. 읽어봅시다. 시작. 하 아나심 아셸 로 빅슈 엣 아도나이 엘로헤헴 콜 여메 하기에헴 니실루코 미파나. 자, 어, 여러분 그 교재와 지금 순서가 다르죠? 그 아마 지금 그 어순은 그 니실루코 미파나브가 여러분 교재에는 맨 앞에 와 있죠.
네.
그 앞에 와 있든 이렇게 뒤에 와 있든 상관은 없는데 아마 뒤와 뒤에 와 있는 게 원서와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뒤로 돌리셔도 되고 그냥 그대로 놓고 어, 번역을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뒤로 돌리는 건 니, 앞에 맨 앞에 니실루쿠 미파나브를 뒤로 돌리는 게 이제 원서와 일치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 아나심 어, 참 동사 빅슈 이게 뭐죠? 두 번째 근자음에 다게시가 있다. 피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은요. 그래서 그리고 첫 자, 첫 번째 모음이 이잖아요. 피엘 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 너무 오랜만에 보셔가지고, 그죠? 어, 바카시 그러면은 그 피엘로 쓰이는 동사로 이렇게 찾다, 구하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는 동사가 니슐루코죠. 자, 이런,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느닷없이 니파를 만나시는데 앞에 눈이 있어서 자칫하면 이거, 아, 이게 일 인칭 공성 복수 미완료가 아닐까 하지만 일 인칭 공성 복수 미완료에는 바브가 붙지 않죠. 그러니까 이건 니팔의 어, 접두어라는 거고, 니팔 완료 삼 인칭 공성 복수 니슐루후 그러면은 샬라크가 보내다니까 그들이 보내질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번역을 하시면 그 남자들이 사실은 아쉐르가 여기까지입니다. 아쉐르 관계 문장이. 그리고 아나심의 어, 동사가 니슐후 그리고 니슐후를 꾸며주는 게 미파나브입니다. 그러니까 아나심과 니슐후 미파나브가 같이 한 문장이기 때문에 얘들이 앞에 와도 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자, 어, 주문장부터 해석을 하면 그 남자들이 니슐후 샬라흐의 어, 수동이니까 보내질 것이다. 아, 보내졌다. 그죠? 눈이 있어서 자꾸 미완료를 하고 싶어요. 저도. 보내졌다. 어디에서? 그의 앞에서부터. פנים 있잖아요. פנים. פנים이면 미, מפני, 이것도 이제 לפני처럼 음, 반찬치 semi preposition입니다. 그래서 לפני 그러면 앞에 있는 거고 מפני 그러면 앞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멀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앞에서부터 보내질 것이라는 이제 그 남자들을 아슈르에서 설명해 줍니다. לא ביקשו, 그들이 찾지 않았죠. 뭐를요? 야훼 그들의 하나님을 כל ימי חייהם, 그들이 살아있는 날 내내. 자, 이건 뭐 연계형 자체로 시간을 나타내는 낱말이 부사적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렇죠. 자, 시간을 나타내는 낱말 자체가 이미 의미가 부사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죠. 번역을 하면 어, 살아있는 날 내내 야훼 그들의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 사람들은 그분, 이게 당시 지금 야훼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분에게서 내보내졌다. 그런 뜻이 되겠죠. <clears throat> 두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ויהי כהילכו אל העיר ויקבצו הזקנים והאנשים הנשים ובניהם ובנותיהם לו ויאמר להם יהי אדוני עמכם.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ויהי כהילכו, הילכו, 이 발음 쉽지 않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כהילכו אל העיר ויקבצו הזקנים והאנשים והנשים ובניהם ובנותיהם לו ויאמר להם יהי אדוני עמכם. 동사들부터 한번 봅시다. ויהי는 이제 우리가 많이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사실 ויהי 크 해서 시간을 나타내고 있죠. הילכו, 히카, 이, 이카텔이 보여져야 됩니다. 이카텔이고요. 앞에 헤가 붙었기 때문에 이카텔을 보면서 아 이게 니탈, 헤가 보면서 헤가 나오는 게 뭐였습니까? 명령형 아니면 부정사 연계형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아 부정사 연계형이구나. 라카흐의 니팔 부정사 연계형에 심지어 뭐가 붙었습니까? 뒤에 인칭 대명 접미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가 라카흐 데려가다니까 니팔이면 데려가졌을 때 자, 여기서 이, 이카텔 보이시죠? 그러니까 피엘에서 역카텔이 보이는 것처럼 니팔은 이카텔이 어떤 형태로든 보입니다. 이카텔, 카바츠, 모으다의 어, 재귀, 어, 재귀형, 뭐 하여튼 모이다 라는 뜻이죠. 그들이 모였다. 바브 연성 미완료죠. 니팔. 그러니까 정식으로 이제 분해를 하면 니팔, 바브 연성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 카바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들이 모여들었다. 누군지 쭉 나오고요. 바요메르. 그리고 그가 말했다. 예히 하야 동사 바예히 있죠. 바예히 단축형 보이시죠? 단축형이 독립적으로 쓰이면 지시법이죠. 지시법. 히브리어에서 히브리어에서 어, 기원문을 하야 동사의 지시형을 써서 합니다. 있기를 뭐 되기를 하기 어, 뭐 그런 뜻으로 하는 거죠. 어, 동사는 그렇게 찾았고요. 바예히 크힐라크호 그가 데려가졌을 때의 일이, 일이었다. 어디로? 그 성읍으로 데려가졌을 때의 일이다. 또는 데려가졌을 때의 일이다 빼고 데려가졌을 때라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카우츠 모여들었다. 하즈케님 장로들과 그 다음에 하아나심 그 남, 남자들과 외하나심 여자들과 우브네햄 그들의 아들들과 우브노테햄 그들의 딸들이 누구에게? 로 그에게 모여들었다. 길지만 다 주어입니다. 그죠? 바이오멜 이제 그 그가 아, 말했습니다. 라햄 그들에게 모여든 사람들에게 여히 있기를 뭐가요? 야훼께서 임마캠 임 전치사 임도 이제 중첩어근 전치사예요. 그래서 임마캠 여러분과 함께 야훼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그 보통 저 요즘 성, 성찬식 할 때 어, 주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하면 여러분 뭐 합니까? 목사님과 함께 계시기를. 그게 이제 전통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네. 삼 번 읽어봅시다. 시작. 디르슈 et shalom ir Eloheinu ki yavarech Adonai et dorshei shalom iro ונשמרו מכל אויביהם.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דירשו את שלום עיר אלוהינו כי יברך אדוני את דורשי שלום עירו ונשמרו מכל אויביהם. 자, 동사를 봅시다. דירשו. דירשו가 명령이라는 걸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르슈가 아니고 디르슈이기 때문에. 디르슈가 된 거는 테크틀루에서 타브가 빠지고 크틀루에서 유성슈바, 유성슈바에서 앞에 있는 유성슈바가 히렉으로 바뀐 거거든요. 디르슈. 그래서 어, 디르슈는 다나시의 칼, 명령형 이인칭 남성 복수. 여러분은 다라시. 따라가십시오. <laughs> 찾으십시오. 뒤쫓으십시오. 그런 거죠. 어, 찾, 찾다, 구하다, 연구하다, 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여바레크, 여카텔 딱 보이시죠? 네, 바라크는 원래 베레크 형태로 피엘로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축복하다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야훼께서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를 하죠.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안 믿는 게 돼요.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축복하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복을 비는 건 축복이 복을 빌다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복을 비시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여러분을 복되게 하시기를, 축복은 우리 서로, 사실은 바라크, 히브리어 동사 바라크도 둘 다 쓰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향해서도 바라크 하시고, 사람들이 사람들을 향해서도 바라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도 바라크해요. 그래서 번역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바라크, 베레크 하실 때는 복을 주시다 또는 강복, 그죠?
복을 주시,
복을 내려주시는 거죠. 아니면 그 다음에 사람들 서로 서로 베레크 할 때는 축복하는 거죠. 하나님께 복을 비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크 할 때는
복을 기원.
그거를 이제 우리가 송축하다로 번역하는 겁니다.
음,
송축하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어, 브라가 골짜기를 송축 골짜기라고 하는 이유가 베라카거든요. 바라크의 명사형이 어, 베라카고 송축, 그래서 베라카 골짜기가 송축의 골짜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는 다라시 보이시죠? 다라시인데 첫 번째 오가 붙었으니까 오에 분사형의 남성 복수 연계형입니다. 도르쉐. 그 다음에 니시무루. 자, 이것도 니팔이죠. 아까 아, 앞에서 봤던 거와 똑같은 형태죠. 니팔 완료 삼 인칭 공성 복수. 그래서 우리가 한번 번역해 보면 찾으십시오, 구하십시오, 뭐 바라십시오. 샬롬 일, 일 엘로헤누 이런 것을 두고 연계 사슬이라고 그러죠. 연계형이 세 단어가 연계형을 이루고 있죠. 샬롬이 연계형이 돼서 샬롬이 된 겁니다. 샬롬 일, 그 성읍에 사실은 이제 여기 하가 있겠죠. 그러나 얘도 이 <laughs> 말도 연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정관사가 못 붙은 겁니다. 그 성읍의 평화, 어떤 성읍? 우리 하나님의 성읍의 평화를 어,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여바렉 아도나이, 야훼께서는 복 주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를요?
그렇게 구하는 사람들, 명사화 됐습니다. 분사가 명, 무엇을요? 그분의 성읍의 평화를 구하는 사람들을 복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기 때문에 니시무루 그들이, 그러니까 요 도르쉐들이 니시무루 지켜질 것이기 때문, 지켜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것은 아, 바브, 여기 있는 것처럼 바브 연속 완료죠. 왜 그렇습니까? 앞에 여바리 미완료 다음에 바브와 완료형이 왔기 때문에 바브 연속 완료해서 미완료의 뜻이 됩니다. 지켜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모든 원수들에게서부터. 그래서 번역을 하면 여러분은 우리 하나님의 성읍의 평화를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야훼께서는, 왜 제가 이때 반말로 했을까요? 기분이 안 좋았던가 봐요, 번역하면서. 왜냐하면 야훼께서는 그분의 성읍의 평화를 구하는 이들에게 복 주시기 때문이고, 키에 걸리는 문장 첫 번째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이 그들은 그들의 모든 원수들에게서 지켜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 번 읽어봅시다. 시작. 호루 et bnechem et mitzvot Adonai ve tizak tizakkarna ve yuru et bnehem ve et bne bnehem lada'at et Adonai ve et mitzvotav. 자, 영 해외신에 읽는데 다시요. 시작. 호루 et bnechem et mitzvot Adonai ve tizakkarna ve yoru et bnehem ve et bne bnehem lada'at et Adonai ve et mitzvotav. 자, 호루. 이게 이제 야라, 야라인데, 야라라는 것이 이제, 어, 여러분이 페이오드 바브 동사의 히필형은 홀렘 바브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완료는 호, 미완료는 요. 근데 미완료 이인칭 남성 단수는 토죠. 토인데 타브가 빠지면서 헤가 나와서 호가 되는 거예요. 명령의 경우에. 뒤에 야라이기 때문에 또 뒤에는 라메드 해 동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라메드 해 동사의 명령형은 아에서 우가 붙는 거니까 우는 강해서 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호루는 야라의 히필 명령형, 이인칭 남성 복수 명령형. 야라가 히필이 되면 뭡니까? 가르치다. 가르치십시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티사카르나, 이 카텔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근데 앞에 타브가 붙고 뒤에 나가 붙었으니까 두 가지 형태죠. 미완료 앞에 타가 붙고 나가 붙는 것은 삼 인칭 여성 복수든지 이 인칭 여성 복수든지. 그런데 여기서 문맥상 미츠보트가 주어가 됩니다. 여성 복수가. 그래서 삼 인칭 카, 바브 연, 그, 아니죠. 바브 연속이 아니라 그냥, 그냥 미완료죠. 이것은 단순 바브가 있으니까, 어, 미완료, 니팔, 미완료, 삼 인칭 여성 복수, 자칼. 뭡니까? 그것들이 기억될 것이다. 요루는 호루와 같은 어근이죠. 요가 있으니까 미완료가 되는 거죠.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 야라 그들이 가르칠 것이다. 다트, 이건 우리가 여러 번 봤던 겁니다. 야다의 paired 바브 동사는 음, 부정사 연계형이 어, 쉐베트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트는 알기, 르와 함께 쓰였죠. 예. 없죠. 그러면 동사가. 자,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 아니죠. 번역을 할 차례죠. <laughs> 두 번이나 읽었는데 <laughs> 여러분의 눈빛이 갑자기 욱하는 눈빛이 있어요. 가르치십시오. 누구를 가르쳐요? 여러분의 아들들을 가르치십시오. 뭐를 가르쳐요? 야훼의 미츠바, 명, 명령들, 법령들을 가르치십시오. 그러니까 가르치다도 누구를, 뭐를 이렇게 저, 어, 직접 목적어가 두 개가 오는 경우죠. 그러니까 히브리어도 똑같은 어, 형태가 된 거죠. 여러분의 아들들에게 야훼 법령을 가르치십시오. 그러면 그 법령들이 기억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르칠 것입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브네헴, 브네켐. 여러분의 아들들이 가르치는데 누구를 가르쳐요? 그들의 아들들을. 또 그들의 아들들의 아들들을 네, 대대로 가르칠 것입니다. 가르치는데 뭘 가르쳐요? 알도록, 알도록 뭐를? 야훼와 그분의 법령들을 알도록 가르칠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아들들에게 야훼의 법규를 가르쳐, 가르치십시오. 그러면 그것들이 기억되어서, 그러니까 티자카르나 기억되어서 그들이 그들의 아들들과 그들의 아들들의 아들들에게 야훼와 그분의 법규를 알도록 라다 가르칠 것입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음, 히브리어 성경 읽기 같이 한번 보십시다. 이번에는 어, 스가랴서 어, 읽겠습니다. 어, 스가랴서가 어, 사실은 예언서 가운데서도 쉽지 않은, 그러니까 까다로운 본문들 중에 하나입니다. 읽어보십시다. 시작. ביום ההוא יהיה מקור נפתח לבית דוד וליושבי ירושלים לחדד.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ביום ההוא יהיה מקור נפתח לבית דוד וליושבי ירושלים לחדד. 자, 어, 동사들 먼저 보면 יהיה היה 동사의 미완료 삼인칭 남성 단수. 아, 라메드 동사의 전형적인 형태죠. 그 다음에 נפתח, 여기 이제 어, נפעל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칼 완료, 아, נפעל 완료 삼인칭 남성 단수는 פתח입니다. 그러니까 분사는 분사는 פתח가 קמץ로 길어진 형태. 그래서 이것은 분사형이 되고요. מקור를 어, 한정해주는, מקור가 부정명사이기 때문에 분사도 어, 어, 정관사 없이 한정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מקור가 샘이죠. 샘이니까 נפתח. פתח의, פתח 뭡니까? 열다. נפתח는 열리다겠죠. 예. 어, 열리는 샘, 이렇게 되겠죠. 열리는 샘이 어, 있을 것이다. 또는 미완료와 어, היה 동사와 어, 분사가 합쳐서 어, 미래의 의미, 열릴 것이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יושבי는 ישב의 어, 분사, 남성 복수 연계형이죠. 어, 거주, 근데 이거는 이제 명사형으로 쓰여서 거주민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죠? 어, 번역해 보면 그날에, 그날에 어, 이것을 우리가 그냥 미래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샘이 열릴 것이다. 누구를 위해서? לבית דוד. 다비드가요, 요거는 완전서법입니다. 완전서법인데 요드가 빠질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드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붙는 경우도 있는데 완전서법으로 쓰던 것은 후대의 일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일, 이 세기부터 완전서법이 그냥 완전히 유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완전서법으로 쓰는 경우는 어 이제, 이제 헬레니즘 시대 후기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비드, 그러니까 스가랴서가 언제 쓰여졌는지를 추측하는 것 중에 하나 이제 이런 철자법도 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집을 위해서, 그리고 어, 예루살렘의 거주민들을 위해서 어, 한 샘이 열릴 것인데 뭐 하려고요? 용도가 죄를 위한 용도입니다. 죄를 위한 용도의 샘은 죄를 씻기 위한 샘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다윗의 집안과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죄를 씻, 죄를 위한 죄를 씻는 샘이 열릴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절 길지만 한번 천천히 읽어봅시다. 시작. והיה ביום ההוא, 요건 띄워서 세 단어는 따로 이제 괄호 쳐서 읽어야 됩니다. נאום אדוני צבאות אחרית את שמות העצבים מן הארץ ולא יזכרו עוד וגם את הנביאים ואת רוח הטומאה. 여러분 이제 거기 잘 처음 보는 낱말들 밑에 각주를 보시면 됩니다. 아, אעביר מן הארץ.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והיה ביום ההוא נאום אדוני צבאות אחרית את שמות העצבים מן הארץ. 오, 이건 누가 놀랐대? <laughs> ולא יזכרו עוד וגם את הנביאים ואת רוח הטומאה אעביר מן הארץ. 자, 예, 어, 동사들 והיה, 이것은 이제 앞에 일 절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어, 칼, 밥 연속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이제 והיה, ב, ביום ההוא 해서 그날에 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נאום은 명사로 발언, 그런 뜻입니다. 발언, 말씀. 그래서 연계형으로 צבאות는 צבא의 복수죠. צבא는 군대. 사실 צבאות에 대한 견해들이 사실은 음, 많습니다. 이게 군대가 아니고 이집트어가 아닐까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우리 만군의 야훼로 번역이 되어 있으니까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다. 여기 이제 괄호가 쳐져 있는 겁니다. 앞뒤로 계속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혹시 깜빡 졸다가 이게 딴 사람 말일까봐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거죠. אחרית, 유 파타카, 파타크와 히덱 요드가 지금 히필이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כרת 잘라내다, 그, 그 이제 히필형으로 해서 뭐 뭐라고요? 잘라내는 거, 잘라서 떨어져 나가게 하는 거, 쫓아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יזכרו 그러면은 이카텔 보이시죠? 니팔입니다. 기억, 그것들이 기억될 것이다. 근데 이제 로가 붙었으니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없나요? 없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있는 그 이걸 뭐라 그래요? 너무 생각이 안 나지. 예. 각주들을 보시면 עצבים 여러분이 아직 안 배웠습니다. עצב인데 עצבים은 우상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טמא 보이시죠? טמא 부정한. 그래서 טומאה 그러면은 거기 있는 것처럼 부정함이라는 명사가 된 겁니다. 자, 동사도 어, זכר, זכר를 זכר도 했고 כרת도 했고 היה 다 했죠. 자, 번역을 해보면 그날에 있을 것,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נאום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다. אכ אכרית 내가 잘라내겠다. שמות העצבים 우상들의 이름들을 잘라내버리겠다. מן הארץ 그 땅에서부터. 그 다음에 그러면 그들 그 어, 그것들이 다시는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또 뭘 하시겠냐? את נביאים, נביאים 뭐죠? 예언자들이죠. 근데 예언자든지 우상의 예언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상의 예언자들과 악한, 부정한, 부정함의 영, 영계 상태죠. 부정함의 영을 내가 그러니까 건너가게 했다. 그러니까 쫓아내버리는 거예요. 요단강 건너가, 건너가게 하는 거죠. 쫓아내버리겠다. מן הארץ, 이 땅에서 건너가게 할 것이다. 아마 요단강 건너서 저리 가라는 거예요. 아니면 서, 이쪽, 이쪽, 바다, 바다를 건너서 저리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되면 어, 내가 우상들의 이름을 그 땅에서 끊어지게, 잘라져 나가는 거니까 잘라져 나가게 하는 거니까 끊어지게 할 것이다. 그러면 그것들이 다시는 기억되지 않고, 그러면 그리고 또한 예언자들과 부정한 영을 내가 그 땅에서 떠나가게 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